<clears throat> 이것은 작년 겨울에, 작년 가을, 늦가을에 심은, 심어놓은 적상추입니다. 어, 속 끄지 않고 빽빽하니 심어놨다가 이제 봄이 돼서 재생이 되면은 옮겨주면 됩니다. 어, 이 적상추는 에, 비닐 피복도 하지 않고 어, 금년같이 추운 올 겨울을 잘 견뎌냈습니다. 아, 이제 상추를 뜯는 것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상추를 뜯을 때는 밑에서부터 아, 이렇게 틈이 없게끔 깔끔하게 떼어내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옆으로 돌려야 되죠. 이렇게 돌리면서 끄트리가 아, 말끔하게 떨어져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어, 그렇지 않고 뜯게 되면 에, 거기에서 이렇게 뜯게 되면 그 허실이 됩니다. 네, 허실이 되고 이걸 완전히 이걸 뜯어내야 되죠. 이것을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뜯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비록 먹지 않고 버리더라도 뜯을 때는 그렇게 확실하게 해서 돌리면서 이렇게 뜯어내야 되죠. 이렇게 돌리면서 뜯어냅니다. 예, 지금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잘못 뜯은 경우죠. 예, 그래서 밑에 부분이 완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이제 이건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됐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뜯어져야 됩니다. 밑에 부분들이. 아, 이건 좀 안 뜯어졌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완전하게 예, 뜯어주셔야 됩니다. 예, 깔끔하게 됐죠. 예, 이것도 깔끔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뜯어주시면 에, 김장배추도 어, 이렇게 뜯어 먹게 되면은 어, 맨 간잎 한 대여섯 장 정도 남기고 계속 뜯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한 일주일에 한 오 일이면 자랍니다. 그러면은 계속 뜯어 먹으면 오히려 상추를 먹는 것보다 더 맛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라있는 상태이고요. 네, 이렇습니다.